어우, 여기도 다 짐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거의 그건 낚싯대예요 그냥 턱이 안 미끄러지고
아, 이거는 어떻게, 이거 아이디어가 되게 좋으신데?
이렇게 해가지고 재미삼아 해본 거예요 그냥.
아이디어가 굉장하신데요? 어, 전기도 있어요. 어, 여기 또 모기장이, <laughs> 화장실도 있네요. 와.
아 이거 이거 볼거 없어요 여기는. 아이 그냥 우리끼리 있으니까 그냥 못 안 내고 <laughs> 실용적으로 했어요 그냥.
아니, 멋있는데요? <laughs> 지나가다가
캠핑이 전, 전문이 아니잖아요.
차를, 차를 세웠습니다. 지나가다가. <laughs> 멋있어가지고.
아니에요. 우리 일하는 일이 우리 먼저 목적이에요.
아, 이거 커튼봉을 또 저기다. 아.
예.
아이고 이건 어떻게 보여줘 이런 거는. <laughs> 차라리 기성품 사는 게 더 싸요.
그래도 멋있는데요?
아이고.
야, 요걸 또 이렇게 잘 떨어지라고 이렇게 봉투에 넣으신 거예요?
우리 이제 이것도 낚시 이것도 이렇게 걸게 만들어 놨잖아요.
아이 그건 그 일이죠.
그러니까요.
그 인터넷 사면 한 2, 3천이면 사요 그거.
산 거죠.
저런 모기장은, 음.
가정집에 쓰는 거예요? 이거 5천 원인데.
근데 임시로 한 거고 이제 8시, 8시로 바꾸려고.
어, 다시 할 거예요. 근데 우리-
미닫이는 어떻게 하시게요, 선생님?
1, 2만 원이면 뭐 다 설치되더라고요.
예, 예, 예.
1, 2만 원에 미닫이가 돼요? 어, 어디서 사신지.
Good job.
어우, 선생님 직접 다 만드신 거예요?
예, 우리가 직접 했어요.
와.
별거 아니에요. 그냥 몸, 몸, 몸만 몇 개 박으면 돼요. 이런.
몇 개는 아닌데요? <laughs> 되게 많은데요? 낚시를 좋아하시나 봐요. 이 테이블 안쪽에 수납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어.
예, 다 수납이에요.
이게 스타렉스인가요? 5밴.
300.
3밴. 아. 여기도 다 짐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거의 그건 낚싯대예요, 그냥.
아. 낚시를 자주 다니시는구나. 어, 우와. 이게 테이블도 되고 지금 침상도 되게 하신 건가 봐요.
예, 예. 아니, 우리 또 나중에 우리 또 다른 짐을 실으니까 이렇게.
아. 아, 지금 이동하시려는 거구나. 여기 하루 계신 거예요?
예.
낚시도 하셨어요?
예. 삼, 삼치 좀 잡았죠, 삼치.
삼치요? 삼치가 나와요?
아, 아침에 좀 나오더라고요.
그럼 루어로 잡으신 거예요?
어.
오, 어디서 잡으셨어요?
이거 바로, 바로.
그래서 잡수셨나요?
그냥 맛 좀 보려고 그냥 몇 마리만 잡아가지고.
몇 마리나 잡으셨길래 많이 잡으셨나 본데요?
아니, 아니. 두 마리, 두 마리 잡고 그냥 왔어요.
아,
좀 있으면 나오긴 나오겠는데, 이제.
이게 나오는 시간이 있는 건가요?
해 뜨고, 해 지고, 그때.
아, 피딩 타임이 딱 있구나. 이런 거는 다 따로따로 구매하신 것 같아요, 나무가.
조금씩 조금씩 했어요. 시간 날 때 조금씩 해가지고.
한 번에 하신 게 아니고.
어, 나무 남는 거 가지고 하고.
그쵸, 그쵸. 막 이런 재활용도 하시고 막 그런 것 같아요. 구멍은 어떻게 뚫으신 거예요?
그 호스 있어요, 구멍이 뭐 맞는 거. 그 구멍 한 번, 한 번 뚫으면, 이게, 이런 데 좋더라고요.
아,
이 턱이 안 미끄러지고.
아, 그러네요.
종이컵, 종이컵 딱 있고.
예. 딱 종이컵 걸릴 때 사이즈네, 이거 지금. 이건 단열도 직접 이렇게 하신 거예요?
어, 이거 안 하면 못해요, 못 써. 아, 내 천장에 다, 다 해야 돼, 다.
안쪽에도 하신 거예요, 다?
어.
아. 차는 언제 사신 거예요?
1년 좀 더 됐지, 이제.
새 차 중고.
아니, 아니, 나 이게 차, 차 나온 지가 1년 좀 더 됐어요.
어. 아, 차 나온 지가 중고를 사신 거구나. 아, 여기 다, 다 하셨네, 이런 것도.
아니요, 그냥, 그냥 막으려고.
아하. 텐트는 이거는 어떻게?
옛날에 그 저런 RV차 텐트라 그러나? 이게 차에다 붙이는 거.
네네.
그거 있었는데 요거만 껴가지고 그냥 여기다 붙인 거예요. 모기장, 모기, 아, 이거 모기장, 모기장으로 쓰려고.
원래 이렇게 나온 게 아니고요? 그럼 텐트에 있던 거를?
어, 요거, 요만큼 잘라가지고 그냥 여기다 끼니까 딱 맞더라고.
아. 아, 텐트 입구만 잘라가지고 하신 거구나. 야, 이거 아이디어가 되게 좋으신데? 그냥 기존 텐트를. 아, 요거는 방전되지 말라고.
아니, 아니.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한 이 정도만 이렇게 걸어놓으면, 이 그 길이도 조절되고,
아, 네네네. 아하.
프라이버시.
아, 프라이버시. 아이디어가 굉장하신데요?
아유, 저 재미삼아 해본 거예요, 그냥.
휴지가. <laughs> 잠깐 열어봐도 될까요?
지저분한데.
아, 경첩도 다르셨구나, 이렇게. 그러니까 나무를 그때그때 구매하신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생기면 하신 것 같아요.
아, 시, 시간이 좀 걸렸죠, 이게. 한 달 이상 걸렸죠.
네. 이 나무는 뭔가 다른 가구 같은 거 먼저 만들어져 있던 거를 자르신 것 같아요.
뭐 남는 거. 공사 현장에서 좀 갖고 오고.
아, 이렇게. 어? 전기도 있어요.
예.
배터리. 뭐 어떤 배터리로?
그냥 그 차, 차 납산 배터리가 뭐, 뭐, 이거 밑에 있죠, 뭐.
자, 자 잠깐만 보러 가겠습니다.
아이고, 그거, 그거 없네. <laughs> 저거 안 했을 거야.
아, 제가 어, 잠깐만.
이제 벌써 찍어야지.
어, 여기 또 모기장이 <laughs> 화장실도 있네요.
예. 예.
와.
아, 이거, 이거 볼거 없어요, 여기는. 그냥, 이거지 뭐.
아, 직접 하셨네요, 다.
아.
와, 어떻게 이런 걸 어떻게.
무조건 저기 아예 꺼.
음.
조끼 밑에.
아니, 조금만 저 공부하면 금방 돼요.
아, 진짜요? 이거, 이거 뭐 끌까요? 이거, 이거?
스위치, 예, 예.
어, 이거 무슨 스위치예요?
저, 불하고.
저기 바깥에. 불, 여기 불 들어와요, 여기.
아, 아, 이게 또 불이 이렇게, 불이 이렇게 또 들어오네.
아이, 그냥 우리끼리 있으니까 그냥.
예, 우리는 뭐야.
못 안 내고, <laughs> 실용적으로 했어요, 그냥.
아니, 멋있는데요? <laughs> 지나가다가
캠핑이 전, 전문이 아니잖아요, 우리.
차를, 차를 세웠습니다. 지나가다가. <laughs> 멋있어가지고.
아니에요, 우리 일하는, 일이 우리 먼저 목적이에요, 일.
아, 일. 그럼 이건 업무용으로도 쓰시는 거예요?
네.
죄송한데 어떤 일 하시는지 여쭤봐도 되나요?
어때? 저 이것까지 다 속에다 넣었다 뺐다.
뭐,
이- 여기 뚜껑, 이거 넓히는 거 다 있어요.
아, 위에 선반을.
응. 네.
낚시가 업은 아니실 거 아니에요?
그쵸. 직장 다니죠.
어, 업무에도 쓰시고, 여가에도 쓰시고. 아, 이거 커튼봉을 또 저기다 이렇게 다셨구나.
왜 거기 지금 빨라고 뺐어요.
아, 여기도 커튼봉이 있구나, 이렇게.
이게
유튜브예요?
네네네.
뭐, 뭐, 캠핑, 캠핑.
캐, 캠핑, 캠핑 쪽이에요.
아이고, 이건 어떻게 보여줘, 이런 거는.
근데 이런 걸, 이런 걸 더 좋아하세요. 저도 이런 걸 좋아하고.
아.
얘는 차라리 그, 기성품 사는 게 더 싸요. 그, 이건 뭐 돈, 돈은 돈 들더라고. 폰도 안 나오고 그래요.
그래도 멋인데요?
아, 이거.
낚시를 주로 하시는구나.
아직 덜 했어요. 우리 다 이거 하려면 아직 멀었어요.
계속 원래 자작하시는 분들은 계속 꾸준히 하시더라고요.
할 시간도 없고, 그냥.
끝나는 것도 없고 계속 그냥 조금씩 조금씩 시간 날 때마다
그렇죠. 하다 보면 또 후회하다 보면 또 다른 것도 바꾸고.
네 이렇게 하시다가 요거를 또 팔고 또 또 사서 또 하시고 막 그러더라고요. 화장실은 자주 쓰세요?
아니, 뭐, 남자야 뭐 있어요. 그냥 여자가 아실까.
그쵸. 어 그래도 야 요걸 또 이렇게 잘 떨어지라고 이렇게 봉투에 넣으신 거예요? 자석을?
네.
어.
아니, 떨어지면 잊어버리잖아요.
아 보이게. 야 이건
우리 못 찾아요.
낚시 조끼도 있으시고 낚시가 나- 업이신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에요. 직업 따로 있어요.
직업이 따로 있어요. 전기는 그 아까 배터리 두 개.
예.
전기예요, 전기.
아 전기를 하세요? 아.
그러니까 자작하게.
근데 하, 한전 전기 하시는 분들은 DC 전기 잘 모르시는 분들 많으신데.
한잔 했어요.
한전.
완전 다뤘었죠.
아 이게 DC 전기가 AC 전기랑 헷갈린다고 하시더라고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아 역시 전문가시니까. 어 이거 되게 속속들이 보고 싶은데. <laughs>
아니, 지저분해가지고 보- 보지 못하겠어요.
아니에요 안 지저분합니다 전혀.
아니, 전부 다 날씨 용품이에요, 이거.
이쪽에 낚시고 이쪽은 연, 공구고.
아 낚시용품 여긴 하- 전기용품.
네, 그리고 여기는 생활용품.
그럼 이게 테이블이 들어 들어지는 거죠?
이게 다, 이게 되는 거지, 뭐.
아직은 못 만, 예, 다 들어져요.
그럼 여기 앉아가지고 테이블로 쓰시는 거예요?
침상이지, 뭐, 이게.
침상으로만?
음.
예, 아직 그건 만들려고 그것만 해놨어요.
음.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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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만드시고.
다 다리 안 만들었어요, 그냥. 어. 이거 차 하나 피면 되는데, 뭐.
어. 아 그쵸. 이게 더 편하죠. 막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이거, 이것도 있고, 이거, 이거만 해도 둘이서 먹으면 충분해요.
아.
간단하게 먹으니까.
우리 이제 이것도 낚시 이것도 이렇게 걸게 만들어 놨잖아요.
아이, 그건 그 일이죠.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이런 거 모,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
낚시 한 사람도 모르는 사람이
예. 그쵸. 예. 이거 고, 고리는 뭐 어디서 나신 거예요?
그, 인터넷에서 사면 한 2, 3천이면 사요, 그거.
산 거죠.
아 이게 원래 낚시고리예요?
아니야, 아니야. 뭐.
옷걸이.
옷걸이인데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신 거구나.
예. 예, 그리고 우리 이 속에 갖다 낚시용품이 다 들었어요.
와, 오 여기 낚시방이네 완전히.
지지, 지저분해, 지저 열지 마라, 거기는.
예. 아, 거기 하지 말아요.
어, 안 지저분해요.
정리를 안 해가지고.
예.
아, 아니요.
제 차보다 깨끗합니다. 와.
급할 때 쓰니까.
커튼을 커튼봉은 저건 다이소 같은 데서 사신 거예요?
예.
저런 모기장은 뭐 차량용.
그것도, 아니, 그것도 다이소, 가정집에 쓰는 건데 우리가 차에다 붙였어요.
응. 저거 이제 임시로 한 거고, 이제 8시, 8시로 바꾸려고.
어, 다시 할 거예요. 근데 우리, 우리 지금, 우리는 일할 때 쓰기 때문에 이거를 자석으로 붙였다 뗐다 해요. 다 떨어져요. 왔을 때만은 붙이고, 이제 가면서 다 이렇게 떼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여기 이쪽은 떼셨구나, 이렇게.
예, 저것도 이거, 저거, 저거 다 자석이에요.
미닫이는 어떻게 하시게요, 선생님?
저것도 있던데요?
이 시중에 다 있어요. 한, 예,
아, 그래요?
아, 저기 뭐지?
한, 뭐, 1,
커튼 봉, 이렇게 저 위를 밀면은 되게.
1, 2만 원이면 뭐 다 설치되더라고.
1, 2만 원에 미닫이가 돼요?
예, 예, 예.
어, 어디서 사신지.
다 있어요, 다 있어요, 다 있어요.
다이소에 있어요? 어, 옆으로 미는 게? 오, 한번 가봐야겠다.
우리 지금 우리 그거 사서 근데 올여름은 다 갔으니까 이제.
그쵸, 그쵸, 그쵸. 모기랑 날벌레 들어오니까 이게, 예.
예, 그냥 이거는 자석만 떼면 되니.
자석이, 음.
가정집에 쓰는 거예요? 이거 5천 원인데.
5천원짜리. 아, 차량용은 되게 비싼데.
몰라요. 차라리 이렇게 너무 비싸서 제가 다이소 가서 봤어요.
맞죠, 맞죠, 맞죠. 어, 사모님도 참 센스가 있으신 것 같아요. 같이 이렇게 다니시니까. 원래 같이 다니셨어요?
네.
자주 아- 같이 안 다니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일 처음에 올란도 좁아갖고 바꿨
아, 원래 올란도로 다니시다가 스타렉스로 바꾸시고, 음.
일할 때 짐도 실어야 되니까.
어, 네네.
갑시다, 얼른.
네네. 한번 보겠습니다.
어디에요?
저 굿잡TV라고 굿잡.
국자? 구차? 아.
네, 굿잡. 너무 민폐를 끼치시.
아니야.
네네.
아니, 준비가 덜 돼서요.
알겠습니다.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간다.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지금 가는 거예요? 내일 출근하요.
근데 이게 집 같은데요?
예?
이게 집 같은데요?
아니.
<laughs> 아, 이게 이, 아.
저렇게 일을 하기 때문에.
여기는 샤워실인가요? <laughs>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이렇게 멋진 스타렉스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